이번 주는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고난 주간입니다. 고난 주간의 그 주일을 종려주일이라, Palm Tree Sunday라고 말합니다. Palm Tree Sunday, 종려주일. 예수님이 이제 오늘이죠. 안식일 지난 주, 어, 주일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합니다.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는데 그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어, 기쁨으로 맞이해 주신 거예요. 희락이는 다리를 달달달 떨지 말고. 어, 그래서 Palm Tree Sunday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어, 목요일 날 예수님이 어, 잡히시고 금요일 날 아침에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죠. 어떻게 보면은 어, 일 년 중에 가장 어, 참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셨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의 은혜를 주신 그러한 복된 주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신 제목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라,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인간이 가진 형벌 가운데 가장 흉악한 죽음이 십자가라고 말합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짧게는 몇 시간으로부터 해가지고 길게는 말이죠, 삼 일, 사 일간 그 십자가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실신을 했다가 또 깨어났다가 그러면서 오랫동안 예수님은 여섯 시간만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습니다만 체력이 좋은 사람들은 몇 시간 간다는 거예요. 왜? 양손과 그리고 발목에만 못을 박으니까 피가 많이 안 나오잖아요.
이 십자가는 가장 흉악한 강도나 살인자나 반역죄들, 이런 사람들만 이제 십자가에 죽이는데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가장 흉악한 죄인만 죽이는 십자가. 그래서 이 십자가는 부끄러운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가장 강한 형벌의 십자가입니다. 자기 가족 가운데 십자가로 죽은 사람이 있으면은 그 집안은 큰 불명예가 되어지고, 십자가로 죽은 것을 남에게 감추는 그런 부끄러운 십자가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서 나중에는 그 십자가가 승리의 십자가가 되어지고 기독교의 상징이 되어지고 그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는 축복의 십자가가 되어집니다. 오늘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이 왜 죽으셨는가? 그리고 그 죽으심의 의미가 무엇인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는 예수님의 죽음은 성경대로의 죽음이었습니다. 성경대로의 죽음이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너희에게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죽으셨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연한 죽음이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연약해서 약해서 죽으신 죽음이 아니고, 예수님의 죽음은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하나님의 그 프로그램 안에 포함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지 아니했다고 하면은 성경은 가짜가 되는 거예요. 틀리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길을 걷다가 불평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불뱀, 까만 뱀, 아, 빨간 뱀을 보낸 거예요. 뱀에게 물린 자마다 죽습니다. 온 백성이 통곡을 하고 모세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가지 방법을 주시는 거예요. 네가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그 뱀을 나무에 달아라. 그러면서 그 나무, 그 나무 위에 달린 뱀을 바라보면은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그 불뱀에게 물린 자마다 약을 쓰지 아니했는데, 요즘처럼 아스피린이나 아니면은 항생제를 먹은 것이 아닌데 그 장대에 달린 뱀을 쳐다보는 자마다 독은 떠나가고 사망의 권세는 떠나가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주어진 것입니다.
아멘.
그 나무 위에 달린 놋뱀, 그것이 장차 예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장차 구원자가 이 세상에 와가지고 그 장대 위에 달린 놋뱀처럼 예수님이 나무 위에 달리실 것이다. 예수님도 말씀했어요. 예수님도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이 성전을 헐라. 그 예루살렘 성전이 어마어마하게 화려하고 아름답고 튼튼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한 거예요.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성전을 헐어라. 내가 그러면은 삼 일 동안, 삼 일 후에 세우리라. 이렇게 말했더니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선조들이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이 성전을 내가 사흘 만에 지을 수 있다고 하느냐? 이렇게 비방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너희들이 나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삼 일 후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랬더니 이십이 절에 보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우리 사람들은 항상 현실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믿는 특성이 있습니다. 지금 무슨 말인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죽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당시 아무도 믿은 사람이 없었어요. 언제 믿습니까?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한 후에 믿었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확인하고 믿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고 나서 믿으면은 그때는 늦을 수가 있습니다.
음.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멘. 아멘.
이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까, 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천국에 대해, 하늘나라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아니, 모든 성경이 하늘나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회개하라. 무엇이 가까웠느니라?
천국에 가까웠네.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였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면서 천국에 대한 말씀을 수없이 하셨는데 이 세상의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우리 권순건 선생님은 하늘나라가 있음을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습니까? 아멘.
아멘.
대단한 신앙입니다. 세상에서 바깥에 나가가지고 사람 붙들고 한번 말해보시오. 우리 죽으면 우리가 하늘나라 갈까? 지옥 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어봐야 알지, 죽어봐야 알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죽어본 이후에는 늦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하늘나라가 있다라고 하니까, 하나님 말씀에 지옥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 말씀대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있다고 하면 있는 것이고, 지금 예수님 말씀했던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 죽이 죽고 나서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라고 한 것을 예수님이 부활하기 전에는 안 믿었던 거예요. 부활하고 나서야 믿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살아계실 때에 나는 죽었다가 부활할 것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말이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했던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이제는 제자들이 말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모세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에 그러면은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말하죠. 같이 해볼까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의 신앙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했더니 예수님께서 흡족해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이십일 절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자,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왜 올라갔느냐? 그렇죠? 예수님께서 말씀했잖아요. 이건 한참 전이에요. 제자들에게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것인데 그곳에 가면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잡혀서 많은 고난을 받고 내가, 어, 죽임을 당하리라. 알고 가신 거예요. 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은 그분이 약해서 죽은 것이 아니에요. 그분은 성경의 말씀을 응하려고 성경 말씀대로 죽으셨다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죽으셨다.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죽으셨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이죠. 자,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끝까지 합시다. 여기서 보니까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허물을 인함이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못에 찔렸습니다.
예수님의 그 찔림은 그분의 허물이나 그분의 약함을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고 그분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저와 여러분 때문이라는 겁니다. 죄인된 우리 때문에 그분이 죽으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 보니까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 사함을 얻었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만들었을 때는 죄가 없이 만든 거예요. 완벽한 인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완벽한 인간. 죄를 모르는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그 아담의 심령에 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하기를 죄의 삯은 무엇이다? 사망이다. 죄 때문에 우리가 죽는 거예요. 죄가 없으면 안 죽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 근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은 나를 위해서 너 죄를 위하여 양을 잡아라. 양을 가지고 한 마리 가지고 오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이 만약에 이제 죄를 범합니다. 우리가 죄 없이 살 수가 없잖아요. 양을 한 마리 가지고 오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제사장이라고 하면 한 손은 장로님 머리에 손을 얹고 한 손은 양의 머리에 손을 올리면서 그 죄를, 장로님의 모든 죄를 양에게 전가시킵니다. 그래서 그 양을 잡아서 번제로 드리는 거예요. 장로님이 장로님 죄 때문에 돌아가셔야 되는데 양이 대신 죽어주니까 이제 장로님의 죄는 다 없게 하신 거예요. 그것이 구약의 방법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유월절이, 유월절하고 부활절은 같은 절기예요. 같, 같은 날이에요. 우리는 부활, 어, 부활절은 선데이지만은, 어, Jewish들이 지키는 그 Passover, 유월절은 이번 주 토요일. 그래서 사람들은 안식일 토요일을 지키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유월절이 가까이 오면은 지금도 아마 그럴 거예요. 유대인들은 양을 한 마리씩 가지고 그 예루살렘으로 옵니다.
그러면 그날이 되면은 양을 잡은 그 피가 그냥 계곡을 흐를 정도로 많은 양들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양이 달라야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을 유대인에게만 이제는 이렇게 한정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에 어린 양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아멘.
예수님을 보내셔서 아까는 구약시대, 구약시대 때는 제사장이 양을 한 마리 가지고 오면은 한 마리를 한 사람에게만 대속하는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한 손은 예수님의 머리에 손을 올리고 한 손은 온 백성의 손을 올리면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 전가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죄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분을 믿는 자마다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예요. 왜 예수 믿느냐? 왜 예수를 믿느냐? 다른 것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여기서 멸망치 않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죄사함의 은혜가 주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멸망치 않고 영생 얻는 놀라운 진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이 죄사함의 은혜가 주어진 자에게 구원의 축복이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들, 구원은 돈 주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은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무엇이라?
선물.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선물은 돈 주고 사는 겁니까? 그저 갖는 겁니까? 돈 주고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저 갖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돈을 주고 산 것도 아니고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함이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아멘.
행함으로나 돈 주고 구원을 받는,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짜로 구원의 은혜, 구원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이 구원이 값싼 구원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공짜로 받았지만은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그분은 희생을 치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우주 만물을 주고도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 구원은 내가 가진 건 전부를 준다고 해가지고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값이 너무너무 크고 너무너무 위대하였어. 이 세상 것 가지고는 살 수 없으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짜로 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햇빛을 돈 주고 산다고 하면은 천하를 주고도 못 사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것은 햇빛뿐, 햇빛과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분의 독생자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과거의 죄도 예수님은 짊어지셨고 앞으로 지을 죄도 예수님은 짊어지셨어요. 그러면은 잘못 생각을 하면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내 죄 다 짊어졌으니까 나는 지금 아무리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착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내 죄짐을 짊어졌지만은, 그러나 그 죄 사함의 은혜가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예수님을, 예수님이 진정한 나의 구세주다라고 믿는 사람, 내 죄를 예수 보혈의 피로 씻음 받았다라고 믿음이 주어지는 사람, 참 믿음의 사람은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과거에는 여기서 아까 우리 어, 말씀에서 이렇게 나왔죠. 우리 우리가 어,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짊어지시면서 가장 마지막으로 하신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 아시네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여러분들, 죽음을 앞두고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참 믿음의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제가 참 존경했던 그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이 정필도 목사님, 우리 참 신학교 선배면서 또 우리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스승이기도 한데요. 팔십이에요. 팔십두 살. 우리 권사님하고 같습니까? 아, 우리 저렇게 정직하신데 팔십두 살인데 한, 한 달 됐습니까? 돌아가셨어요. 이제는 지병이 있었는데 그 병을 아마 의술로 고칠 수도 있고 또 못 고칠 수도 있는 그런 병 같아요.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자식들한테 말하기를, 만약에 내가 호흡기를, 호흡기로 내가 연명을 할 것 같으면 호흡기를 떼라. 그래서 호흡기를 뗐어요. 이제 숨을 거두었죠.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더 살고 싶은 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진 사람, 이 제삼의 은혜가 주어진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그 죽음 앞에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땅 한 뼘 남기지 않았습니다. 자식 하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 이루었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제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죄를 다 짊어졌고 이제는 내가 이 백성들에게 구원의 은혜, 구원의 축복, 구원의 선물을 내가 주고 간다.
아멘.
이게 다 이루었다라고 그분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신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속량이라는 말을 우리 잘 모르니까 이거로 하니까 좀 쉽죠? 아, redeemed. 자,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 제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다. 속량이라는 말은 대신 값을 지불했다는 말이야. 대신 값을 지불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죽으셨고, 내가 고난받으셔야 되는데 예수님이 고난받으셨고, 내 죄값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지옥 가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내 죄를 짊어지심으로 나에게 하늘나라의 길을 허락하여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자, 예수님의 죽으심은 영생을 선물하기 위해서 죽으셨다. 믿습니까? 우리에게 영생을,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 그 말씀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제가 그 일부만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징계를, 그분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무슨 말이냐 하면은 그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생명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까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진리는 너무 간단합니다. 불교는 자기가 해탈을 하려고 하면은 그렇습니까? 그냥 성철 스님은 몇십 년 동안 등을 땅에 안 댔다고 하죠. 불교의 철학은 고행을 통해서 자기가 해탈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고행. 그 불교의 삶은 고행이에요. 그러나 기독교는 내가 아무리 고난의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그로 말미암아서 구원받는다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기독교의 구원은 너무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셔서.